하나님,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항상 우리와 함께 우리 곁에 계시면서 우리가 간절히 찾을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 오늘 창조돌 다섯 번째 구월 마지막 주일날 우리가 함께 모여 문을 두들기며 간구하여 당신을 찾습니다. 온 세계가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와 미얀마의 평화 주시옵소서. 이스라엘과 중동이 전쟁을 끝내고 사람이 사람을 죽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국이 모든 패권을 자기 이익만을 위하여 행사하며 온 세상에 분쟁을 만드는 것을 막아 주옵소서. 남과 북이 함께 살게 하여 주옵소서. 남과 북이 서로 도와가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핵 폐기물을 바다에 버리는 것을 완전히 중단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와 함께 해 주옵소서. 자기가 임명한 사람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대통령, 모든 잘못은 전임자와 국회에 있다는 정부, 자신과 배우자의 잘못은 검찰 권력으로 무죄로 만드는 법기술자, 백성을 편갈라쳐서 이간질하는 집단들이 우리들을 힘들게 하고 우리를 아프게 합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이제 그만 그들이 통치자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서울제일교회 교인들을 이 일에 당신의 도구로 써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영육간에 강건하게 힘주시고 또한 연대하여 우리가 이 일에 앞장서게 하옵소서. 성가대의 찬양이 우리 교인들의 감동으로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김중자, 이청원 장로님, 김숙자, 김화숙, 황은숙, 강정순, 김명덕, 김순정, 양무영 권사님과 진민경 목사님을 보살펴 주시고 특히 젊음을 고통 속에서 보내고 있는 유영지 교우 그를 치유하여 주옵소서. 유미선 사모님과 김경숙 권사님께 주님의 크신 위로를 주옵소서. 전시회를 여는 이준화 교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한일 합동연수를 준비하는 손길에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교회와 교인들을 위하여 여러 가지로 봉사하시는 손길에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목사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로 깨우쳐 주시고 행동하게 부추겨 주옵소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